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솔레이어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솔레이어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가격 있죠. 그 가격에서부터 지금까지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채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아래에서 못 잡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 솔레이어를 다시 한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거를 말씀드릴 거고, 이 솔레이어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매수를 해도 괜찮은 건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거고, 결국에 지금 솔레이어가 바닥에서부터 십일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다고 하더라도요, 결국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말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반등이 맞나 이렇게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threshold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었었는데 제가 이 threshold를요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유월 이십일 threshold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왼쪽에 이 계좌 영상은 threshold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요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아홉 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돈 잘 버시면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전 돈 안 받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threshold를 아홉 시 전에 매수해가지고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십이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만 오시면 이렇게 짧은 시간에 하루에 십 퍼센트는 확정적으로 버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제가 이런 종목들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내드려야 돼가지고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실제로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솔레이어 차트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어제 비트코인이 좀 크게 조정을 받으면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좀 떨어졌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을 뚫고 이천구백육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영 점 영칠 퍼센트 반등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솔레이어도 바닥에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삼 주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실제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 일 전 같은 경우에는요 팔백삼십구 원까지 떨어졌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팔백사십삼 원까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가격을 좀 기억을 하셨다면은 두 번의 매수의 기회가 있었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총 두 번을 매수할 수 있었으니까 오늘도 영상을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시면은 이런 타점들을 다 잡아갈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솔레이어를 어디서 일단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거부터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고, 매수 타점과 그리고 이 반등이 진짜 반등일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천백 원에서 일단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 사이에서 매수하신 거를 천백 원에서 일단 매도를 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상장 직후에 좀 떨어졌을 때 구백 원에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천백 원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진 다음에 올랐을 때요, 천백 원에서 retest가 한번 일어났거든요. 그리고 이 retest가 일어난 다음에 솔레이어가 사천 원까지 상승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 천백 원이 오면은 저항이 세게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백 원이 왔을 때 물량을 덜어내시고, 제가 이거는 천백 원 근처까지 왔을 때 영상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때 매도 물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하고 매수세가 얼마나 받쳐주는지 이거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눌림목 자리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다음 영상에서 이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팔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에서 이렇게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게 여기가 왜 진짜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지금 사실 비트코인이 지지받을 곳에서 지지받고 지금 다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비트코인을 잠깐 보면은 이 노란색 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 노란색 선을 retest하러 내려왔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도 올라가고 있고 테더 dominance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뭐 지금은 올라가는 중에 잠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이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까지 올라가고 가격까지 같이 올라간다는 건요, 알트코인들에서 현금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여기 노란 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을 보고 있고, 결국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요, 솔레이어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근데 뭐 테더 dominance에서 이제 알트코인이 빠지면은 솔레이어도 같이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 지금 솔레이어는 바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알트코인 dominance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솔레이어에서는 가격 이탈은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와중에 거래량도 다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이 기준선이 있어요. 팔백오십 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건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가격에서 지금 당장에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천백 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덜어내시는 움직임을 보여주셔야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눌렸을 때 추가적으로 아래에서 대응을 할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